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눈도 내리고 추운 이 한겨울에 이 약초 유심히 보겠습니다. 이 겨울철에는 이렇게 시든 상태에서 꽃들이 자연 건조가 되어 있고, 이 속에를 보면은요, 작은 씨앗들이 가득 차 있고 줄기대는 사각이고 이렇게 꽃이 필 때의 또 모습들입니다. 가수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나와가지고 아가트리 스킨이라고 해서 판매도 되어지고 있는 피부에 좋은 화장품의 원료로 쓰이고 있는 바로 이 배초향입니다. 곽향이라고도 하고 방아잎이라고도 하고 학술명으로는 아가트리라고도 합니다. 또한 중국의 4대 미인 중에 하나인 서시가 즐겨 사용한 화장 재료가 바로 이 배초향 곽향입니다. 이 어린 수는 나물, 쌈, 또 비린내 제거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고, 전초는 채취해서 말려서 주로 차로 달여서 먹습니다. 말린 건 6 내지 12g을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, 또 가루내어서 또 환으로도 복용합니다. 그리고 이 지금처럼 이 겨울철에요, 이 꽃 속에 있는 작은 씨앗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이걸 채취해서 이렇게 향을 맡아보면은요, 그 독특한 향이 아주 그윽하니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지상부를 채취해서 차로 달여서 복용합니다. 보십시오. 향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속에 이렇게 작은 씨앗들이 또 가득 들어 있습니다. 이 배초향 곽향은 그 약성 또한 뛰어납니다. 특히 피부에 좋은 옛부터 약재로 긴히 사용을 하고 있고, 동의보감에는 곽향이라고 하고, 한 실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이 방아잎의 피부 관련 실험에서 30세에서 60세까지 건강한 여성 79명을 대상으로 이 배초향 추출물을 12주 동안 섭취하였더니 이 아가트리 섭취 4주 후부터 가장 깊은 주름 419%, 탄력이 556%, 또 피부 수분량이 761%로 증가한 그런 결과가 나온 이 실험 결과가 있듯이 피부에 그렇게 좋은 명약재입니다. 또한 이 방아잎은 활성산소를 억제시켜주고 콜라겐 감소를 막아주면서 프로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방향제로서도 좋고 소화촉진, 위장질환, 감기, 두통, 천식, 중풍, 치매 등의 다양한 효능이 있는 바로 방아잎 곽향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